할렐루야. 그러면요, 오늘의 본문을 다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요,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나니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그럼 오늘 시간 유월 십삼일 금요일 새벽에는요, 저희가 함께 봉독한 본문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들을 가지고서요, 어두움 가운데서 참된 빛을 따라가세요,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의 귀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기독교를 대상으로 여론조사를 많이 하고 그러면서요, 상당히 신뢰도가 높은 기관인 리서치 센터 조지 바나가 있는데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사회적으로 영향력을 가진 존재가 되기 위해서는 도덕성에 있어서 예수 안 믿는 사람들에게 비해 사십 퍼센트 이상의 격차가 있어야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가 속한 나라와 지역 그리고 모든 모임 속을 보면 성도로서 우리의 영향력은 얼마나 될까 생각을 한번 해봐야 합니다. 우리가 복음서를 보게 되면 주님을 십자가에 처형하라고 요구하는 이스라엘 모습, 백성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은요, 한 가지 의문점이 생깁니다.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변덕스러운 마음이라는 겁니다. 사실 주님을 절대로 신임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기에 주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셨을 때는요, 이렇게 열광을 했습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자손으로 오시는 이여라고 주님을 찬양하면서 환영을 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마치 주님을 위해서 자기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바칠 것처럼 보였던 게 바로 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주님을 찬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치는 사람들로 돌변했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소리를 친 이유는 바로 그들의 죄가 드러나게 될까 두려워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주님은요, 이 세상의 빛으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다 함께 다시 한 번 더 오늘 본문을요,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사실 우리가 아는 한 가지 상식이라면 어둠 속에서는요, 어둠이 통합니다. 그런데요, 어두움 가운데 빛이 나타나니까 중요한 것은 어두움에 갇혀져 있던 온갖 것들이 다 드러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면요, 그때부터 어두움이 거부 반응을 일으키고 소동이 일어나고 혼비백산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범죄 현장에 카메라의 빛을 들이대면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얼굴을 가리면서 도망치기에 바쁜 모습을 볼 수 있지 않나요? 분명 범죄자들은 각자 나름대로 자기에게 억울함이 있다라고 이야기는 합니다. 하지만 카메라가 들이대는 순간 모두가 자신의 한 행동들을 알기 때문에 얼굴이 드러나지 아니하도록 도망치기에 바쁜 모습이 바로 죄를 지은 인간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곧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현재 우리 조국 대한민국은요, 지금 너무나 많은 부분에서 거짓과 속임이라는 어둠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리고요, 이 거짓과 속임의 어둠을 밝히려는 모든 빛을 다 차단하기 위하여 모든 방법을 사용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먼저 우리 주님께로 나와서 우리의 마음을 찢으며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어두움 가운데서 밝히 보이는 그 참된 빛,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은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이 다시 회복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래야 우리 주님 안에서 가정들이 살아나게 됩니다. 우리 주님 안에서 교회들이 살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 안에서 우리 조국 대한민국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호주 땅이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경외하셨어요. 끝까지 우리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을 찬양하되 주님을 믿고 의지하여 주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일들에 올바로 순종함으로써 이 세상 가운데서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참된 빛을 우리들 삶 가운데서 온전히 밝히 비치며 나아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오늘 이 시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이 금요일 새벽 이렇게 주님의 귀한 성전에 나와 우리 모두 함께 예배드리게 해주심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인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들을 통하여 이 세상 가운데 어두움이 가득할지라도 그 어두움 속에서도 밝히 빛나고 계시는 우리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 주님 한 분만을 따라가야 한다는 귀한 말씀의 은혜 주시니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 모두가 영적으로 어두움 가운데 둘러싸여서 우리의 눈과 우리의 두 귀가 닫히지 아니하도록 이 세상에 참된 빛으로 오신 주님만을 항상 바라볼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거짓과 어두움으로 너무나도 가득 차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조국 대한민국, 하나님, 거짓과 어둠으로 가득 차고 있지만 우리 주님은 참된 빛이 되시기에 이 시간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 간절히 회개하면서 담대히 일어서길 원합니다. 거룩하신 주의 보혈로 덮으사 우리 조국 대한민국 정결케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참된 빛으로 밝히 비춰주셔서 하나님의 주님의 귀한 영광이더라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그 동일한 은혜가 이곳 호주 땅에도 밝히 비춰주시고 거듭나게 해주셔서 주님의 귀한 영광이 드러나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우리의 간절한 기도 제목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은 아시오니 한번 한번 그 마음의 성도 응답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도 오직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주님의 귀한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가도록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모든 발걸음마다 주님을 기뻐할 수 있는 참된 믿음의 발걸음이 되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